자, 우리 팔백오십팔 구연모 십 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백이 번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 자, when doing 할 때, when doing 할 때, 너의 숙제를 할 때, 자, when 다음에 ing가 있다. 시작. 숙제할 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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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세요. 이러고 싶어. 제발 명령문 하세요. 그것은 폰인가 봐. 폰을 끄세요. 그지? 자, 다 같이 해보자. 시작. 동사 원형 turn. 오케이? 자, 그러면 다시 백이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when 뭐 할 때, take order 주문 받을 때, 고객들은 메뉴 주문을 받을 때, 제발 기억하세요. 정답 B번. 오케이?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알레르기지. 자, 백오 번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 자, 여기 부분부터 해석 한번 해볼게. 자, 원에서, 원에서, 자, 주인 문장 한번 찾아보자. 여기 있지, 여기, 여기, 여기. 자, 해석하면, 자, 나는 갔다. 나는 갔다. 그곳에 갔다. 최쌤과 함께 그곳에 갔다. 그곳이 어딜까요? 한번 읽어볼게. 자, 원해서, 원해서 보기를, 자, 무엇을 보는지 한번 볼까요? 어떤 영화 한 편을 보기 위하여. 어, 영화다. 어떤 영화냐면, 놀라움을 주는 영화야. 어떻게 놀라움을 주냐면 더 창의적으로, 더 창의적으로, 더 창의적으로 놀라움을 주는 영화. 오케이? 그럼 다시 한번 예전과는 다르게 좀 더 기발하게, 좀 더 기발하게, 좀 더 창의적으로 놀라움을 주는 영화다. 그지? 자, 그럼 이 부분이 없다면 어떤 놀라운 영화고, 자, 이 부분을 가지고 뭐라고 부를까? 덮여있는 이 부분은 부사다. 그지? 그럼 더 창의적으로 놀라움을 주는 영화. 오케이? 자, 그럼 백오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주인 문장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야. 얘는 어, 떠났습니다. 그녀의 job을 어떤 회계사로서. 자, 그러면 그녀가 원해서 뭐를, 그렇지, 추구하기를 원해서 뭐를 추구하냐면 어떤 어떤 커리어를 추구하기 위해서. 자, 그럼 어떤 커리어냐면 만족을 주는 커리어다. 그지? 어떤 만족을 주는 성취감을 주는 커리어냐면 더 창의적으로, 시작. 더 창의적으로. 자, 회계사라는 직업이 창의적이지 못하니 이 사람은 여기에서 이제 하는 말은 더 창의적으로 뭔가 충족감을 주는 커리어를 가지고 싶겠지. 그지? 얘가 왜 부사가 어울립니까? 더 창의적으로 주는, 이렇게 성취감을 주는 커리어. 이때 ing 형용사를 꾸며주니까 이 자리는 뭐가 어울릴까? 시작. 부사가 어울리겠다. 맞지? 자, 백오 번 넘어가자. 자, 여기 보면, 자, 백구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누가 봐도 동사 묻는 문제다. 그지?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무시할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지우면요. 자, 주어는 the venue, 동사는 여기야. 그 어떤 장소가 본인이 결정을 합니까? 결정이 됩니까? 그렇지. 일단 동사 모양이 아닌 거 지우고 결정되어지다가 맞으니까 be 피피로 끝난 게 B번밖에 없어. 정답 B번 하려합니다.
그 어떤 장소가 결정이 아마 되어질 겁니다. 좀 더 나중에 이번 주에, 그지? 자, 백십일 번 한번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 자, 동사부터 찾는 습관을 가지자. 헷갈리면. 동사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시작. has been donated. 오케이? 자, 기부되었다. 기부되었다. 최근에 기부되었다. 자, 여기서 has인 거 보면 무엇이 기부되었는지 보자. 그렇지. 시작. 어떤 하나의 한 세팅, a collection. 하나의 한 묶음이 기부되었다. 그럼 어떤 a collection이 뭐냐면, 그렇지. of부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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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어느 예술, 현대 예술, 소중한 어떤 현대 예술 작품의 어떤 a collection 하나가 이렇게 한 전집이, 한 전집이 기부되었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맞지? 어디 어디 박물관으로, 그지? 자, 백십팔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자, no longer가 있구나. 얘는 없이 읽어도 돼. 이건 부사야. 더 이상, 더 이상, 더 이상 않다. 그렇지. 자, 그럼 얘 없이 읽으면 그는 부자다, 그는 부자다. 근데 얘가 있으면 그는 더 이상은 부자가 아닙니다. 자, 백십팔 번 해석하면, 자, 전치사가 여기 있구나. 때문에. 자, 뭐 때문이냐면 이렇게 low consumer price, 오케이? 자, 그러면 시작. 어떤 저렴한 소비자의 가격과 두 번째는 뭘까? 시작. 공급 과잉 때문에 그 어떤 생산하는 것이 is 어떻습니까? 수익이 나지 않습니다. No longer 더 이상 수익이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제? 자, 넘어가서 마지막 페이지. 자, 백이십일 번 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 안 볼게. 자, 동사는 is다. 그지? 얘는 주어고 얘는 동사야. 해석하자. 에 대언 해석하지 말고 있다 없다. nothing이니까 없다. 그 어떤 것도 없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뭐보다? 그렇지. 최선을 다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 자, 있다 없다. nothing은 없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than 뭐보다? 그렇지. 최선을 다하는 것보다. 오케이. 자, 백이십일 번을 보면 there, there is nothing 해석하자. 시작. 없습니다. 그 어떤 것도 없습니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이 회사에게는 뭐보다? 다시 찾는 것보다는 그 어떤 신뢰를, 그지? 자, 백이십삼 번 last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동사 한번 찾아볼까요? 자, 동사 어디니 얘들아? is 있다, 그지? 자, 그러면 무엇인가가 의무입니다. 자, 그러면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모양새는요. 일단 B번, C번인데 여기서 new staff member라는 어떤 명사가 있으니까 명사 목적어 있으니까 명사 앞에 명사는 못 옵니다. 그지? 자, 그래서 정답 뭐하니? 시작. D번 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뽑는 것은, 이렇게 채용하는 것은 is 의무입니다. 누구의? 이 어떤 부서의 의무고요. 자, 누구를 뽑냐면 새로운 어떤 직원들을 뽑는 것은 어떤 얘의 의무입니다. 그지? 자, 여기까지 last common 끝내겠습니다.